안녕! 나는 수원에 있는 삼일공업고등학교 사물인터넷과에 재학 중인 이예나라고 해. 어, 맞아. 내가 우리나라 최고의 은행이랑 금융계 전산직 6급에 동시에 합격해서 기사가 났어. 아무래도 특성화고, 특히 우리 학교는 선생님과 진로 상담을 자주 하면서 나만의 취업 플랜을 짜거든. 3년, 1년 월별 단위로 플랜을 짜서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열심히 준비했던 게 비결이라고 생각해. 아버지가 은행권에 계셔서 이쪽 계열로 관심이 있었어. 처음엔 나도 걱정이 됐지만 성적도 잘 나오는 편이었고 공부할수록 나 스스로 잘 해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신을 가지고 취업을 열심히 준비했어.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 요즘은 직업이나 직무에 대한 내용들이 빠르게 변하고 있잖아. 그거에 대한 최신 자료들을 선생님들과 빠르게 대화하면서 취업에 필요한 공부나 자격증, 교내활동 대회 등을 미리 파악해서 준비했었어. 학교 다니면서 준비한 게 진짜 많은데, 그중에서 일단 자격증은 11개 정도 취득했고, 대회는 코딩 캠프, 경제 토론대회, 혹은 메타버스 기반 대회와 같이 직무와 관련된 대회들을 자주 나갔고, 학교에서는 학생 홍보단, 도서부, 독도 지킴이 역사 사절단과 같이 동아리 활동을 중심으로 좀 활동을 진행했던 것 같아. 나는 시간이 허락하는 한 학교에서 할 수 있는 활동들을 최대한 많이 하려고 노력했었거든. 그래서 이러한 경험들이 내 경험치가 올라간다고 생각을 했어. 덕분에 자소서 쓸 때 학업 이외의 경험들을 잘 활용해서 쓸 수 있었던 것 같아.
난 3년 내내 7시에 등교해서 10시에 하교를 하루도 빠짐없이 했거든. 이 과정에서 이건 게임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매일 퀘스트를 깨듯이 꾸준히 준비해왔어. 사실 중학교 때 목표 없이 매일 똑같은 수업을 듣는 게 너무 지루하고 힘들었는데 고등학교에 와서는 내가 좋아하는 전공 과목을 공부한다 보니까 집중도 잘 되고 성적도 잘 올라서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나는 사물인터넷과를 전공했어. 쉽게 말하면 사물에 인터넷을 접목시켜서 프로그래밍을 활용하는 IT 관련 학과야. 예전에는 금융계통을 보통 상고에서 많이 갔었잖아. 근데 요즘에는 은행 업무가 창구 업무에서 인터넷으로 많이 바뀌고 있거든. 이렇게 산업 구조가 바뀌다 보니까 IT 계열인 공업계에서도 금융계열 쪽으로 취업을 많이 하고 있어. 내 가장 큰 무기는 3년 동안 학교에서 할 수 있었던 다양한 활동들이라고 생각해. 이러한 활동들을 통해 최대한 많은 경험을 쌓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 맞아. 사실 나도 준비하면서 진짜 힘들었는데 학교에 계시는 선생님들이 정말 많이 도와주셨어. 그리고 또 우리 학교에는 수원시 일자리 정책과에서 특성화고 학생들을 위해서 자소서나 면접을 도와주시는 선생님이 계시거든. 그래서 그 선생님들이나 학교 선생님께서 정말 많이 도움을 주셔서 잘 면접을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 응, 나만의 면접 팁은 아무래도 면접은 자소서 기반의 질문들이 많잖아. 그러니까 예상 질문을 뽑고 답변을 작성해서 열심히 준비했어. 앞으로 내 목표는 내가 이번에 6급으로 회사에 입사하거든. 그래서 3급까지 올라가는 게 내 최종적인 목표야. 입사 3년차 정도가 되면 재직자 특별 전형으로 면접이나 자소서만 가지고 대학 입학이 가능해서 그런 학교들을 열심히 찾아보고 있어. 그리고 앞으로 진급을 위해서 필요한 부분들을 지금부터 미리 준비해 놓으려고 열심히 공부하는 중이야. 고등학교 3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 이것저것 생각이 많겠지만 자신의 적성을 미리 파악하고 준비할 수 있는 특성화 고등학교. 특히 삼일공고가 정말 좋거든. 그러니까 얘들아, 특성화 고등학교로 어서 와.
고생하셨습니다.
어, 잠깐만, 예나야. 너 근데 1월까지 4개월 남았잖아.
맞아.
너 이제 뭐 할 거야?
아무래도 기본적인 사회생활에 관한 내용을 미리 알고 가야 한다고 생각해서 관련된 책을 읽을 계획이야. 또 월급 관리에 대한 공부도 하고 면허도 따려고. 그럼 나 이제 공부하러 가봐야 돼가지고 안녕! <laughs>